음. 음. 너도 먹. 와, 여러분. 제가 가기 전에 오십구 점 구 킬로그램인데 돌아오니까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가 돼 있습니다. 대박 사건. 오늘은 하루 종일 디톡스를 할 생각이어서 운동을 고민하고 있어요. 뭘 해야 할지. 사실 보통 공복 운동하려고 아침에 한 건데 하루 종일 공복일 예정이어서 그래서 고민하는 게 그냥 다시 좀 잘까? 자도 여러분 칼로리 소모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 시간만 더 자고 일어나서 물 마시고 하루를 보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 디톡스에 약간 필요한 건 물 많이 마시기, 잘 쉬기, 가벼운 운동 해주기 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격한 운동하면 좋겠지만 음. 아래에서 찍어서 얼굴이 되게 동그래 보이는데 위로 올리지 않을게요. 위로 올렸는데 동그라미 할 말이 없으니까요. 남자친구가 온대서 기다리고 있어요. 과연 맛있을지.
맛있거냐.
바질, 토마토, 토마토 바질 소다.
어때요? 끔찍해요?
예.
아니야 이건?
드셔보세요. <laughs> 진짜 충격적인 맛이고 향이야.
약간 토마토맛 그 아이스크림 냄새 나거든요.
<laughs> 누가 사자 그랬냐.
단맛 나는데 심지어?
다르겠지, 토마토니까.
됐어?
먹어도 돼. 응. 음.
음, 물 맛있다. 지한이 덕분에 맛있는 것도 먹고 좋네. 응? 너가 운전해줬잖아. 감사합니다. 음. 끝. 아니, 아니요. 아닙니다. 약간 외국 같지 않니?
여행 갔잖아.
외국이라고?
어, 페리야, 페리.
무릎이 조금 아파서 무슨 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좀 맛있겠다. 음. 아니, 안 잘라도 돼. 너 먹어. 괜찮아, 괜찮아. 너 먹어, 너 먹어. 괜찮아.
왜 이래?
그거 하나만 썰어주고 줘.
너무 못 살긴 한다. 안 썰리잖아.
응, 내가 먹어. 못 썰어서가 아니라 먹고 싶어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집에서 저녁 먹는 것 같아요. 키위를 잔뜩 넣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보다 키위가 더 많은 것 같아. 기분 탓이겠죠? 음, 너무 맛있다. 음. 사실 안 보이시지만 양배추도 볶아왔어요. 음, 맛있네. 밥을 다 먹었고요. <clears throat> 목소리, <clears throat> 목소리 왜 이래. 밥을 다 먹었습니다. 오늘 남자친구가 갑자기 제 팔을 이렇게 만져보더니 어? 팔에 살 빠진 것 같다. 어, 이렇게 하니까 안 빠져 보이네. 팔에 살 빠진 것 같다고 했어요. 이러고 있어야겠다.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날씬해 보인다. 그쵸? 어, 어, 주의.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날씬해 보이네.
대신 이렇게 하면 안 날씬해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날씬해. 그리고 저한테 살처짐이 없는 것 같다고 하셨는데 사실 없지 않아요. 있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살처짐이 없다면 팔뚝 라인이 이렇게인데 근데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팔처짐 시술을 받아야 되는 걸까요? <laughs> 아니면 근력 운동을 계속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무튼 열심히 하면 되겠죠. 아무튼 그러려면 보조제가 필요하겠죠. 정말. 잘 먹겠습니다. 뭐야, 시스루 계란이네. <laughs> 맛있잖아? 여러분, 전 몸무게가 뭐야? 여러분 비주얼 대박이죠? 콩단백면 비빔면입니다. 닭 안심살을 그리고 양배추 제가 추가해왔어요. 많이 매울까 사실 좀 걱정돼요. 제가 매운 거 진짜 못 먹어가지고. 어? 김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귀찮다. 그냥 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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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을 주셨는데 꿀은 살이 찔 것 같으니 꿀 안 뿌리고 먹을게요. 그래놀라랑 바나나. 바나나가 음. 맛있습니다. 대박.